Special 팁을 드리자면 reverse 회전 계통이기 때문에 여자의 리드와 관계없이 남자는 head와 어깨가 약간만 먼저 좌회전해야 합니다. 약간만 먼저 좌회전합니다. And one, one 카운트에 남자가 좌회전 시작할 때 여자는 협동합니다. 2, 2 카운트, 1과 2 카운트 사이에 남자가 4분의 1턴 계속할 때 여자는 8분의 3턴 하면서 협동합니다. 3, 3 카운트, 2와 3 카운트 사이에 남자가 8분의 1회전 완료할 때 여자는 몸회전 없습니다. 4, 4 카운트에 남자가 좌회전 시작할 때 여자는 협동합니다. 5, 5 카운트에 남자가 8분의 3턴 계속할 때 여자는 4분의 1턴 하면서 협동합니다. 6, 6 카운트에 남자가 몸회전 없이 할 때 여자는 5와 6 사이에서 8분의 1턴 하면서 협동합니다. 발의 위치 살펴보겠습니다. And 1, 1 카운트에 남자가 왼발 앞으로 약간 옆으로 놓으면서 heel flat을 할 때 여자는 오른발 뒤로 약간 옆으로 놓으면서 toe heel 합니다.
2, 2 카운트에 남자가 오른발 옆으로 놓으면서 toe 할 때 여자는 왼발 옆으로 놓으면서 toe 합니다. 3, 3 카운트에 남자가 왼발을 오른발에 모으면서 toe heel 할 때 여자는 오른발을 왼발에 모으면서 toe heel 합니다. 4, 4 카운트에 남자가 오른발 뒤로 약간 옆으로 놓으면서 toe heel 할 때 여자는 왼발 앞으로 약간 옆으로 놓으면서 heel flat 합니다. 5, 5 카운트에 남자가 왼발 옆으로 놓으면서 toe 할 때 여자는 오른발 옆으로 놓으면서 toe 합니다. 6, 6 카운트에 남자가 오른발을 왼발에 모으면서 toe heel 할 때 여자는 왼발을 오른발에 모으면서 toe heel 합니다. Body 위치, head 위치, sway 살펴보겠습니다. And 1, 1 카운트에 남자의 normal body에 close head 위치에 straight sway에 여자는 협동합니다. 2, 2 카운트에 남자의 normal body에 close head 위치에 좌측 technical sway에 여자는 협동합니다. 3, 3에 남자의 normal body에 close head에 좌측 cosmetic sway에 여자는 협동합니다.
4, 4 카운트에 남자의 normal body에 close head 위치를 유지하면서 straight sway에 여자는 협동하게 됩니다. 5, 5 카운트에 남자의 normal body에 close head 위치에 우측 technical sway에 여자는 협동합니다. 6, 6 카운트에 남자의 normal body에 close head 위치하면서 우측 cosmetic sway에 여자는 협동하게 됩니다. Lowering rise and fall 살펴보겠습니다. And 1, 1 카운트의 남자가 lowering 후에 1의 카운트 끝에서 leg raise, foot raise 할 때 여자는 lowering 후에 1의 끝에서 leg raise 협동하게 됩니다. 2, 2 카운트의 남자가 foot raise, leg raise 계속할 때 여자는 foot raise, leg raise 협동하게 됩니다. 3, 3 카운트의 남자가 foot raise, leg raise, body raise 계속한 후에 3 카운트 끝에서 foot lowering 할 때 여자는 foot raise, leg raise, body raise 계속한 후에 3 카운트 끝에서 foot lowering 하면서 협동하게 됩니다. 4, 4 카운트에 남자가 lowering 후에 4 카운트 끝에서 leg raise 시작할 때 여자는 lowering 후에 4 카운트 끝에서 leg raise, foot raise 먼저 시작하게 됩니다. 5, 5 카운트에 남자와 여자는 협동하여 foot raise, leg raise 계속합니다. 6, 6 카운트에 남자와 여자는 협동하여 foot raise, leg raise, body raise 계속한 후에 6 카운트 끝에서 lowering에 서로 협동합니다. 로테이션 설명해 보겠습니다. And 1, 1 카운트에 남자가 좌측 어깨 right knee 로테이션 후에 좌측 어깨 dynamic rotation에 여자는 협동합니다. 2, 2 카운트에 남자 로테이션 없습니다. 여자는 여기에 협동합니다. 3, 3 카운트에 로테이션 없습니다. 여기에 여자는 협동합니다. 4, 4 카운트에 남자 좌측 어깨 right knee 로테이션 후에 좌측 어깨 dynamic rotation에 여자는 협동하게 됩니다. 5, 5 카운트에 로테이션 없습니다. 여자는 여기에 협동합니다. 6, 6 카운트에 로테이션 없습니다. 여자는 여기에 적극 협동합니다.
남자의 키포인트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카운트 4에 남자의 head와 좌측 어깨가 먼저 좌회전 한다는 것을 실천하여 주십시오. 두 번째, 남자는 수비적인 스텝이기에 적게 down lower 하십시오. 세 번째 키포인트, 카운트 6에 cosmetic sway가 있다는 것을 실천하여 보십시오. 감동이 달라질 것입니다. 여자의 키포인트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카운트 6에 여자는 몸회전을 더해야 한다는 것을 실천하여 주십시오. 두 번째, 여자는 전진하는 스텝이기에 긴 복벽과 공격적인 턴을 하셔야 합니다. 세 번째 키포인트, 여자는 전진하는 스텝의 원칙, 좀 파워적인 스피드와 down을 많이 하셔야지 센터 충돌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. 하체 센터의 충돌을 알아보겠습니다. 하체 센터 충돌. 하체 센터의 충돌은 첫 번째로 전진하는 사람이 매우 낮은 down lowering을 하지 않아서입니다. 두 번째로 후진하는 사람이 적게 down lowering, 적게 앉아야 한다는 것을 지켜주셔야 합니다. 세 번째로 body center line을 절반씩 나누어서 contact 하셔야 합니다. 이 세 가지를 지키지 않기 때문에 하체 센터의 충돌이 이루어집니다. 하체 센터란 이 부분을 말합니다. 하체 센터의 충돌 부분, 이 부분입니다.
여러분께서 이 body center line이 절대로 넘지 않게 서로가 center line을 침범하지 말아야 합니다. 여러분, 좋아요, 구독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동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 꼭 눌러서 좋은 자료 가져가십시오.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